이번 종목은 저번에도 좀 들고 나왔던 종목인데요.
네.
들고 나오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바로 한 15% 정도까지 급등하였던 종목입니다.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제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아실 겁니다. 제가 딱 말만 한다 한다면 2, 3일 만에 이제 엄청난 또 시세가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이제 유형이죠. 그래서 이 종목 대한뉴팜이라는 좀 종목입니다. 일단 대한뉴팜이라는 종목은 동물의약품이나 제약사업을 이제 하고 있는 바이오 업체인데요. 일단 제가 바이오 관련주의 종목들이 최근 시장에서 이제 상승을 할 것이라는 이런 말씀을 드렸죠. 뭐 인바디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바이넥스라든가 그런 종목들 슬슬 움직였는데 이번에 또 바이오 관련주들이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지금 대한뉴팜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엄청난 급등세를 좀 보여줬는데요. 뭐 카자흐스탄 광구에 대한 사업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, 그리고 이제 뭐 원유의 매장 길이를 좀 더 확대했다는 그런 기대감들 때문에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좀 상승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또 이제 카자흐스탄 광구 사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좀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요. 일단 이 이슈들을 엄청나게 재탕하는 그런 실력들은 좀 굉장한 것 같습니다. 이제 갈 자리에서 갔을 뿐인데 또 이슈가 이런 게 있어서 갔다고 하니까 참으로도 또 웃길 뿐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근데 대한뉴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런 엄청난 급등이 한번 쭉 나왔죠. 그리고 쭉 하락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대가 1원 구간대였습니다. 여기서 뭐 2, 3일 만에 뭐 15%까지 쭉 급등하는 모습들 좀 나왔고요. 다시 한번 쭉 내려왔습니다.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권을 잡고 올라가고 있죠. 지금 보시면 근 이제 한 3개월 동안 60일선을 돌파하거나 60일선 가까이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60일선까지 가지 못하는 그런 매수세였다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일단 최근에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양봉대 거래량들이 많이 나오고요. 음봉대 거래량이 좀 적죠. 그리고 양봉대 또 많이 나오고 있죠.
네.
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내일 한번 60일선을 좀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일단 하루 이틀 만에 이 종목이 시세가 나오지 않는다 한다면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은 방법 아닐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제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움직인다 한다면 바로 빠르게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쭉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고점대를 잡아본다 한다면 1차적으로 한 18,000원대까지 한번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손절가는 14,000원대까지 어제의 이런 양봉대 이탈 전까지 한번 본다 한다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좀 손절가 좀 길죠? 2차, 이거는 2차 손절가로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 뭐, 이제, 15,000원, 14,800원까지도 또 손절가 또 잡으셔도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일단 목표가 18,000원, 손절가 14,000원까지 한번 잡아보셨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내일의 한방 첫 번째 종목으로 대한뉴팜 살펴봤습니다. 동물의약품, 제약 등 바이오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인데요. 최근 이 카자흐스탄 광구 관련해서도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부분도 긍정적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60일선 돌파를 하면서 시세 분출을 예상해본다라는 관점에서 이 종목 제시했는데요. 목표가는 18,000원이고요. 손절가는 14,000원으로 대응을 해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.